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. We are the 케이티 위즈.
살아라 케이티 공격 구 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.
다 같이 박수 치면서
할 수 있어 믿어 넘어져도 일어나
김상수
날아오를 때
누구? 김상수 누구? 가자!
날려버려 김상수 야야야야야.
헤이!
안타 김상수 야야야야야.
헤이!
날려버려 김상수 야야야야야. 안타 안타 김상수 야야야야.
오른손 머리로 가자! 김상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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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김상수 안타! 자, 여기까지. 자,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, 우리가 오늘 적은 인원 아닙니다. 여러분들 목소리가 파이팅이 없어요. 김상수 하면 파이팅! 김상수! 자, 남자분들만 김상수 하면 파이팅! 김상수! 우리 여성분들만 김상수! 다 같이 김상수! 김상수! 응원의 박수!
케이티 위즈
박수 치면서
케이티 위즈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외쳐 케이티 위즈.
일 번 타자 중견수
자, 두드려 봅시다. 가자!
It goes.
안타! 둥두둥두둥 안타! 안타! 와우!
안타를 쳐줘요 홍현빈, 홈런을 쳐줘요 홍현빈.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 홍현빈 화이팅.
날려버려 홍현빈! 다 같이!
안타를 쳐줘요 홍현빈, 홈런을 쳐줘요 홍현빈. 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.
다 같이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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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응원의 박수. 홍현빈 하면 날려버려. 홍현빈. 다시 한번. 지금 저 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안타 쳐야지. 홍현빈 하면 날려버려. 홍현빈.